Everybody get your fucking hands up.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끼다이아입니다. 네, 오늘 제, 오늘도 제가 오랜만에 방송을 찍죠. 오늘은 현재 제가 만들고 있는 다이아 서버라는 네, 서버를 한번 현재 얼마나 됐는지 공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피 주소나 포트는 아직 공개하지 않고요. 나중에 공개를 하고요. 이 공개 예정일은 칠월 오일인데 그때 더 늦어질 수도 있고 더 빨라질 수도 있고 그때 딱 할 수도 있고 그래요. 네, 우선은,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전에 도끼다이아 모드 피씨에 만든다고 했었잖아요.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고편을 올렸었는데, 이제 생각보다 늦어지고 있거든요. 최대한 빨리 하도록 할게요. 우선 오늘은 제가 만들고 있는 다이아 서버, 다이아 서버, 네, 현재 제작 현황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다이아 서버입니다. 음. 현재 얼마나 제작되었는지 보여드리는 거고요. 오, 되고 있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우선은 스폰으로 좀 갈게요. 여기가 우선 로비인데 지금 시야, 이 로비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제가 이 플러그인 같은 게 없어가지고 막 직접 막 티피 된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 그냥 수동으로 다 가야 돼요. 그냥 음. 네, 우선 서버 팁인데 이건 알려드리자면 스폰을 치면 스폰으로 갈 수가 있어요. 여기 멀리 왔잖아요. 근데 돌아가고 싶으면 명령 스폰 이걸 치시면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럼 기본적인 명령어는 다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가 잠깐 여기가 게임 메뉴인데 여기 보통 일반 서버를 많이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막 이렇게 가면은 막 티피를 된다거나 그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저 여기에는 플러그인 같은 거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laughs> 지나가는 거예요. 음. 우선은 여기 죽음의 마라톤이라는 미니게임이 곧 이제 만들 거의 다 이제 거의 다는 아니고 약간 해놨는데 이것도 이제 이런 미니게임이 생길 예정이고, 아, 맞았다. 어, 크리에이티브 빨리. 오케이, 오케이. 구사일생. 음. 이런 죽음의 마라톤이라는 미니게임이 여기 생길 예정이고요. 조금만. 그리고 또 다른 걸로는 뭐였더라? 멘붕 점프맵이라는 게 생길 예정이고, 또 하드코어 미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길 예정이고요. 우선 이 죽음의 마라톤이랑 멘붕 점프맵을 다 만들었을 때쯤에는 아마 이제 아이피 주소를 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앞으로 일주일 안에 할 수도 있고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게 현재 이만큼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이게 현재 이만큼 만들었고요. 예상, 이제 이건 예상이에요. 이 아이피 주소 공개 예상일은 칠월 오일이지만 더 늦어질 수도 있고 더 빨라질 수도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뭐 다시 어, 이렇게 이만큼 만들었어요. World Edit 같은 게 여기서 지금 하나도 안 되고 다 수동 다, 다 제가 짠 거예요. 이거 손 한 땀 한 땀 그래가지고 진짜 이거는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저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단지 이제 현재 서버 제작 현황일 뿐이고요. 아이피 주소를 공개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네, 그럼 저는 이만 뿅!